안녕! 여러분, 너무 긴장되고 떨리는데 만나뵙게 돼서 반갑고요. 제가 지금 심장이 엄청 나대고 있거든요. 이 소리를 들려드릴 수 있다면 쿵쾅쿵쾅 저는 들리는데 여러분 귀에는 안 들리시겠지만 제가 지금 손에 얼마나 진땀을 흐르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첫 방송이니 좀 말을 실수하거나 버벅거리거나 급 당황해가지고 막 뒤로 후진해도 여러분이 넓은 마음으로 이해해 주셔야 돼요. 아셨죠? 제가 오늘 여러분께 5가지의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네! 무엇일까요? 여러분, 착! 맞춰보세요. 눈치 빠른 분들은 이미 맞춰보셨겠지만 제 친구가요, 글쎄 이걸 보고 야, 너는 왜 수류탄을 갖고 다니니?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야, 무슨 수류탄이야, 너 이렇게 귀여운 수류탄 봤어? 내가 봤을 때는 캐리어를 끌고 이렇게 내가 어느 나라든 여행을 가는 상상을 해. 그랬더니 너 이거 누가 봐도 수류탄이야 라고 했거든요. 여러분, 이거 뭘로 보이세요? 수류탄이에요? 아니면 작고 귀여운 캐리어예요? 캐리어라고요? 아, 수류탄이라고요? 하지마, 그런 얘기 하지마. 아무튼 그런 사연이 있고요. 이제 개봉을 해볼게요. 가까이서 좀 보여드릴게요. 네, 요렇게 생겼고 고리를 걸어서 이렇게 딱 들기 좋아요. 아, 이거가 여기 있잖아요. 여기 이게 안전핀이라나? 그렇게 보여요? 안전핀 뽑으면 진짜 바로 던질 수 있겠. 아, 나 진짜 제가 엄청 고민해서 고른 건데 이게 수류탄이라니 말도 안 돼. 아무튼 뚜껑을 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녹색 불이 들어오고요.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오른쪽에 빨간, 왼쪽에 파란 보이시죠? 요게 오른쪽, 이게 왼쪽을 나타내는 색깔이에요. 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냐면 나중에 이거 넣을 때 이 색깔별로 그대로 넣으셔야 돼서 그런데 제가 요거를 사용해 보니까 한 달여간 사용해 봤는데요. 여기 팁 부분이 보이세요? 여기가 그 전보다 귀에 막힘 증상 같은 거, 그러니까 귀가 압박되는 증상이 훨씬 덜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이 좋았고요. 또 하나는 가까운 근접샷 보여드렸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시 넣으시면 되고요. 이게 장점이 있더라고요. 그 전에 noise cancelling이라는 기능들은 다 있었어요. 근데 그 noise cancelling이 너무 잘 되다 보니까 오히려 꽉 막힌 상태여서 위험한 상황을 감지하지 못했거나 소리를 들었어야 되는 상황인데 얘를 끼고 있으면서 소리가 완전 차단이 돼버린 거예요. 처음에 만들었을 때는 완전 차단이 좋은 건 줄 알았는데 이거 겪어보다 보니까 뭔가 개선사항이 생긴 거였죠. 그래서 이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noise cancelling이 평상시에 그냥 내가 음악을 듣고 있다 그러면 완전 차단해줘서 나 혼자만 막 엄청 좋은 음악 감상실에서 음악을 감상하는 것 같은데 누군가 밖에서 말소리를 크게 하거나 큰 사이렌 소리가 울리거나 그런 큰 소리에는 얘가 반응을 해서 noise cancelling의 정도를 확 낮춰줍니다. 그러니까 외부의 소리가 확 들어오는 거예요. 또 하나는 제가 말을 시작하면 제 목소리에 반응을 해서 확 줄여줘요. 내가 목소리를 낸다는 건 누군가와 대화를 나눈다는 거잖아요. 그땐 또 확 줄여줘요. 신기하죠? 그래서 정말 AI가 우리 곳곳에 모든 물건에 들어가 있구나 그런 생각을 하고요. 그 기능이 굉장히 올라갔다. 그 전에 있는 버즈 계열보다 훨씬 더 그 noise cancelling에 대한 부분을 많이 개선을 했고 생활에서 이어지는 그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이어진다. 꼈다 뺐다 꼈다 뺐다 할 필요 없이 자동으로 인공지능으로 얘가 알아서 소리를 적당히 줄여주고 다시 원음으로 가고 줄여주고 하는 것들이 너무 잘 되어 있다는 장점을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귀에 꼈을 때 귀에 불편한 그 압박감이나 이런 게 많이 줄어들었다는 거, 그게 좋은 것 같고요. 음원이 굉장히 좋아요. 음악 들을 때 요즘에 슬로우 조깅이라고 해서 걷기 그리고 천천히 뛰기 열풍이 있는데 그런 거 할 때 이거 끼고 하면 상쾌함 2배. 진짜예요. 정말로. 제가 이거를 놓고 나갔던 날이 있는데 뭐지? 왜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살짝 걷는 건지 뛰는 건지 모르겠지만 하는데 오늘 뭔가 달라 했더니 제가 이걸 안 끼고 간 거예요. 이미 이 소리에, 좋은 이 소리에 너무 제가 매료돼 있더라니까요. 그래서 여러분께 꼭 추천드리고 싶었고요. 네, 이제 이렇게까지 장점을 설명드렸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근접샷으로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게 좀 단점이 있어요. 지금까지는 좋은 점이었고요. 제가 이렇게 손 이렇게 했잖아. 이 얘기는 음악을 듣다가 뭔가 다른 일 때문에 이제 이거 듣는 것을 중단해야 될 때 이렇게 여러분도 막 얘기하다가 이렇게 넣으실 수도 있잖아요. 지금 제가 딱 그 상황인데 여기 보신 빨간색, 그쵸? 그리고 여기 밑에 파란색, 파란색은 파란색으로, 빨간색은 빨간색으로 해야 되는데 비슷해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막 빨간색을 파란색에 넣고 이래요. 그러면 안 들어가서 이렇게 버벅거린다. 막 이렇게 되는 상황. 막 제가 좀 약간 오버했지만 그래서 좀 심호흡을 가다듬고 넣을 때는 오른쪽 왼쪽을 맞춰서 흥분하지 말고 이렇게 넣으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예, 이상으로 저의 예쁜 캐리어를 설명드렸는데 뭐라고요? 수류탄이라고요? 네, 맘대로 생각하기로 하겠습니다. 저의 예쁜 캐리어를 설명을 드렸고요. 여러분도 나만의 음악 감상실이 필요하시다면 뭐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가장 작은 사이즈가 나왔는데요. 예, 뭘로 보이세요, 여러분? 뭘까요? 맞춰보세요. 아시는 분? 손! 드시는 분이 없을 것 같아요. 저도 이게 뭐지? 신기하게 생겼네 라고 생각했었거든요. 얘는 굉장히 그립감이 좋은 핸드크림이에요. 이 뚜껑을 싹 열면 빨갛게 저를 꼭 짜서 사용해주세요 라고 하는 것 같지 않나요? 가까이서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고요. 뚜껑을 샥 열면 이렇게 빨갛게 저를 발라주세요. 저를 바르시면 정말 매끄러워진답니다. 이렇게 짜볼게요. 깔끔하죠? 안에 캡은 이렇게 생겼고요. 여긴 딱딱해요. 그리고 이 부분은 말랑하고요. 캡 부분도 딱딱하고요. 진한 분홍색을 기준으로 아랫부분은 말랑말랑하고 위에는 좀 딱딱하다는 거. 그래서 언제 바를 건데? 네, 지금 열심히 바르겠습니다. 열심히 바르고 있는데요. 여러분, 제가 열심히 바르다 보니까 뭐 생각나는 거 혹시 없으세요? 저만 생각이 나나? 왜 우리 2012년도인가? 건축학 개론이라는 영화 혹시 기억나시나요? 조정석의 납득이로 나왔었고요. 조정석이 막 이렇게 비벼! 비벼! 막 했던 거 막 그 이재훈이라는 어리숙한 친구에게 야, 너 뭐 키스가 뭐 네가 한 건 뽀뽀뽀고 키스는 말이야 막 이러면서 설명하는 거 있잖아. 막 비벼! 막 처음에 이렇게 부드럽게 가다가 비벼! 비벼 막 했던 거 있죠. 그때 왜 엄청 애드립 했었잖아요. 저 그때 납득이 엄청 웃겨가지고 아니 쟤는 도대체 뭘 저렇게 웃기지? 라고 해서 그거 엄청 막 따라했었거든요. 야, 지금은 많이 기억에서 옅어졌지만 저만 기억하고 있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왜 그게 생각이 났을까요? 이거 열심히 이렇게 막 비비다 보니까 갑자기 추억 소환을 했습니다. 아무튼 이 제품은 여성들이 꼭 갖고 싶은 예쁜 모양의 소장템인 것 같아요. 그냥 내가 화장실에서 손을 닦고 핸드크림 딱 바르는데 뭔가 특별한 게 딱 나와. 얘들아 이거 발라, 같이 발라. 헉, 야 이거 뭐야? 또 여자들 그런 거 있잖아요. 새로운 아이템에 막 열광하는 거. 그냥 핸드크림 하나 바꿨을 뿐인데 내가 너무 특별해지는 경험 해보시죠 여러분. 두말할 거 없습니다. 똑딱 이거 추천드릴게요. 프리미엄 사면 강판 치즈 grater. 이거 뭔데? 궁금하시죠? 꺼내보겠습니다. 짠! 어때요 여러분? 되게 앙증맞은 사이즈 아닌가요? 되게 작아요. 그리고 안은 이렇게 생겼고요. 굵은 채를 써실 때는 이 면을 이용해서 물을 슥 해서 무생채를 해 드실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이쪽은 슬라이서, 쌈무 만드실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여기 오이 슬라이서, 당근 슬라이서. 근데 저는 무 슬라이서를 해서 삼겹살 구워 먹을 때 이렇게 초절임 해가지고 먹으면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부분은 얇은 채, 이 부분은 강판으로 쓰실 수도 있고 또 이름에 걸맞게 치즈를 가는 거, 왜 그라다노 치즈 같은 거 샐러드에 슥슥슥 해가지고 샐러드에 약간 뿌려졌는 그 치즈가 샐러드의 완성도를 높여주잖아요. 우리 왠지 카페에서 먹는 것 같은 그런 브런치 먹는 것 같은 느낌을 내고 싶다! 그때 고체 치즈를 삭삭삭삭 갈아주면 끝! 그럼 이거 하나면 우리도 셰프가 될 수 있다고요, 여러분. 셰프가 별건가요? 내 멋에 맛있게 해서 먹으면 그게 셰프죠. 그쵸? 이거 하나면 주방이 확 달라집니다. 요리하는 시간이 확 줄어요, 여러분. 추천합니다. 이겁니다. 케이스가 너무 예뻐서 인테리어 소품 같아요. 짝 꺼내면 이 안에 노란, 연노랑 이게 뭘까요, 여러분? 이렇게 볼까요? 뭐지? 이거 뭐지? 아시는 분 손! 일단 힌트를 드리겠어요. 금방 힌트가 나올 수 있어. 여기 버튼 누를 수 있거든요. 여기 노란 버튼, 네모난 버튼, 이걸 딱 누르면은 짠! 네, 어때요? 고무 실리콘 빨대가 나왔어요. 빨대가 나오면 대략 이제 좀 짐작이 가시겠죠? 그리고 여기 옆에 뚜껑이 있네요. 어떻게 쓰는 물건이지? 제가 이렇게 갑자기 물병이 됐어요, 여러분. 이렇게 두께가 아까 이만했던 게 이렇게 길어졌어요. 보이세요? 이렇게? 아, 이런 죄송합니다. 이런 방송사고를 내다니. 그만큼 되게 탄력적이라는 거 제가 현장에서 보여드린 거고요. 이거 말랑말랑 해가지고 이렇게 롤, 우리 케이크처럼 이렇게 말아서 보관하실 수 있고, 쫙 펴면은 물통으로 사용할 수 있다. 그럼 얼마나 들어가나 우리가 궁금하잖아요. 또 한번 실험해봐야지, 그쵸? 그래서 제가 물을 준비했습니다. 300ml 두 병이고요. 담아보겠습니다. 그래서 담아볼게요. 얼마나 들어가는지. 300ml 따르고 있고요. 한 병 다 부었고요. 한 병을 더 부어보겠습니다. 와, 끝이 없네. 어디까지 부어야 되지? 넘칠까봐. 방송 중 사고 낼까봐요, 제가. 떨리는 마음에 네. 이만큼 남았어요. 이만큼. 아, 여기구나. 이만큼 지금 거의 300ml 두 개 다 들어갔고요. 이거 용량이 진짜 생각보다 되게 크죠? 들어갔고요. 여러분, 이거 두 병 이만큼 남기고 지금 여기 다 들어갔어요. 무거워. 이거 거의 뭐 덤벨 수준인데요. 다시 이제 따를게요. 다 먹었다고 칠게요. 제가 목이 너무 지금 말라서요. 첫 방송이다 보니 너무 제가 긴장을 했거든요. 그래서 물을 막 꾹꾹꾹 먹고 있어요. 아, 정말 첫 방송은 너무 이렇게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 제가 지금 얼마나 두근거리면서 여러분과 이렇게 소통하고 있는지 아시나요? 모르시나요? 제가 물을 지금 두 병이나 벌컥벌컥 들이키고 있습니다. 아, 정말 첫 방송은 어려워요. 이제 제가 말게요. 근데 주의하실 게 이렇게 다 물을 사용하시고 이렇게 접을 때요, 뚱뚱한 채로 있는데 바람이 안 빠지면 이렇게 안 말립니다. 반드시 바람을 쭉 빼서 이렇게 옆을 얄쌍하게 하신 다음에 말아야지 됩니다. 옆에 있는 이렇게 고무 밴드로 말아주시면 돼요. 그러면 내 가방이든 내 백이든 쏙 해서 포켓에 넣으면 되겠죠. 이렇게 사용하시는 겁니다. 실리콘 물병 더운 여름에 그리고 따뜻한 음료를 담거나 뭐 시원한 음료를 담거나 다 가능하세요. 쉽죠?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네, 바로 가정용 디지털 주방 저울입니다. 네, 컬러가 예쁘죠? 자, 꺼내볼게요. 짜잔! 보이시나요? 제 얼굴을 가렸어요. 제 큰 얼굴도 가려지는 저울입니다. 가까이서 좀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됐다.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 on off 버튼이 있고요. 이거는 단위 버튼이 있고 여기 디스플레이 창이 있어서 가시적으로 잘 보이게 중량을 재볼 수 있고요. 이거는 들리시죠? 강화유리로 되어 있어서 튼튼하고, 또 하나는 우리가 용기에 담아서 음식 재료를 잴 수 있잖아요. 그릇에 담아서. 그때 여기에 이 기능은 그릇의 무게를 빼고 순수하게 음식 재료의 그 값만 달 수 있다, 재볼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서 보시면 어때요? 되게 얇죠? 슬림하죠? 그래서 공간 차지를 안 하고 어디 잘 끼워 놓을 수도 있다라는. 그리고 뒷면을 보시면 여기는 네, 동그란 건전지를 넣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이게 굉장히 동그래가지고요. 멀리서 보면 인테리어 소품 같기도 하고요. 또 어떻게 보면 저게 뭐지? 이러기도 하거든요. 유리 모양이 너무 예쁘게 되어 있고 안전하고 정확하게 중량을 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멋진 저울 하나 있으면 우리도 셰프 아닌가요, 여러분? 우리 같이 셰프 해볼까요? 이렇게 해서 전자저울 소개해드렸고요. 통 멀티 그라인더입니다. 우리 그라인더는 뭐죠? 가는 거잖아요. 제가 제품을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그라인더 뭐 우리 집에 다 하나씩 있어 하실 수 있어요. 그쵸? 뭐 생긴 모양도 좀 비슷해요.
네, 그래서 요렇게 외관은 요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뒤에 USB로 이렇게 해서 충전을 하실 수가 있고, 이 곳에 보시면, 이걸 좀 가까이서 보여드려야겠다. 잠시만요. 여기 보면 여기가 열리는 표시, 잠기는 표시. 그래서 이렇게 하면 열리는 거고요. 이렇게 열리고, 이렇게 해서 다시 결합을 해서 딸깍 소리가 나면 잠기는 거거든요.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충전할 때는 여기 보이는 USB C타입을 연결해서 하면 되고, 전원 버튼은 여기에 있어요. 소리 들리시죠? 그리고 단계가 여기 불이 들어오게 되어 있는데 보이시죠? 여기 제일 작은 단계부터 큰 단계까지 이렇게 해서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이쪽에서 갈리는 정도, 분쇄 정도를 조절하실 수 있다라는 거 이렇게 가까운 근접샷으로 좀 보여드렸고요. 네, 그래서 다시 보면 전원 버튼을 이용해서 가는 것이고, 충전은 여기로 하는 거고, 이쪽에 소금, 후추, 우리 통소금, 그리고 핑크 솔트 있잖아요. 그런 것들 여기 넣고, 알갱이가 굵은 입자들 있는 것들을 소금, 후추를 넣고 요리할 때 슉슉 해서 이렇게 손으로 하던 걸 버튼 눌러서 뿌리면 되는데, 얘 같은 경우는 또 우리가 커피 한국 1위라고 하잖아요. 여러분, 우리 밥 먹고 나서 커피, 또 잠깐 힘들 때 커피, 피곤해도 커피 하는데 요즘에 커피값이 만만치가 않잖아요. 그쵸? 근데 이 전동 멀티 그라인더에 커피까지 원두까지 갈 수 있어요. 그게 진짜 대박 아닙니까? 그래서 원두를 내가 가지고 다니면서 바로 그 자리에서 분쇄를 해가지고 그윽한 커피향을 막, 여러분 커피향 나지 않아요? 저는 나는 것 같아요. 이거 그게 가능하게 해주는 그라인더거든요. 그걸 어떻게 믿어요? 뭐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보여드리려고 제가 원두를 준비해 왔거든요. 잠시만요. 짠! 원두를 준비했고요. 넣는 것부터 보여드려야겠죠? 아까 이쪽에 잠금 열린 표시가 있어서 가까운 샷으로 여기 보시면 제가 지금 이렇게 열어서 커피를 넣고 결합을 해야겠죠? 잠시만. 네. 그래서 딸깍 소리가 나게 맞추고, 커피를 할 때는 그때 쓰시라고 요거까지 같이 이렇게 드리거든요. 이렇게 해서 커피를 담았고요. 네, 제가 한번 갈아 볼게요. 보이시나요? 가까이도 우리 한번 봐야겠죠? 보이나요? 이렇게. <gasps> 와, 커피가 하늘에서 우두두두 떨어져요. 이렇게 갈아서 어때요? 우리가 바로 드립해서 커피를 마시면, 네, 보셨죠? 방금. 이렇게 잘 갈리는데 갈아서 드립커피를 마시는 거예요. 내가 집에서 하면은 우리 집이 홈카페가 되는 거고, 직장에서 하면은 직장 잠깐 그 휴게실, 탕비실이 또 카페가 되는 거예요. 어때요? 괜찮죠? 그래서 이 커피 원두까지 갈 수 있는 이 기능이 있어서 정말 멀티한 기능이 있다. 그래서 여러분께 이거 꼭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꼭 한번 이용해 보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요거 데려가세요.